오늘따라 왠지 기분 좋은데
안녕하세요, 영남대학교 학우 여러분. 영남대학교 완전 정복을 위해 영순이가 떴다. 영남대의 순위를 정해주는 이들 영순이입니다.
벌써 며칠째 나 그대 생각에
오늘은 어떤 흥미로운 순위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함께 보시죠.
함께 보시죠.
고백하고 싶은데 어느 순간 날 부르는 여보세요.
아, 수업 가기 싫다.
아, 개강한 지 얼마 됐다고 벌써 수업이 듣기가 싫어?
그러게 말이야. 아직 개강한 지 한 달도 안 되었다니. 아, 끔찍해. 어서 방학이 됐으면 좋겠어.
으이그, 벌써부터 방학 타령하지 말고 학교 내에서 재밌는 걸 찾아봐.
어떤 거? 술자리? 동아리? 으, 생각만 해도 지겹다, 야.
좋아, 내가 알려주지. 오늘 영순이의 주제, 영남대학교의 재밌는 행사. 영남대학교 재밌는 행사 삼 위. 벚꽃축제. 벚꽃이 예쁜 캠퍼스로 유명한 대학교 중 하나인 영남대학교. 그 명성대로 사월이 되면 어김없이 예쁜 벚꽃들로 캠퍼스에는 화사함이 가득한데요. 그래서 벚꽃 개화기에 맞춰 영남대학교에서는 와이유 벚꽃축제를 개최한다고 합니다. 벚꽃축제의 주요 장소는 영남대학교 러브로드와 민속촌, 그리고 거울못 주변인데요. 러브로드는 다들 잘 아시다시피 커플들의 길로 영남대학교에서 벚꽃철에 가장 예쁜 길로 유명하답니다. 그리고 민속촌은 벚꽃축제 때만 특별히 다양한 민속놀이를 즐길 수 있어 가족, 연인, 친구 모두 즐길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거울못 주변에는 각종 부스들이 가득하여 많은 볼거리들이 벚꽃축제의 재미를 더해줍니다. 예쁜 벚꽃들과 다양한 볼거리로 가득한 와이유 벚꽃축제. 가족, 친구, 연인끼리 와서 즐기는 것도 좋겠죠? 아, 빨리 벚꽃 펴서 남자친구랑 놀러 갔으면 좋겠다.
야, 벚꽃이 뭐가 좋냐. 그거 다 진짜 다 태워버리고 싶다, 진짜. 솔직히 벚꽃은 피면 안 되는 거야, 진심으로.
아, 네가 솔로니까 그렇지.
<laughs> 영남대학교 재미있는 행사 이 위. 각종 페스티벌. 먼저 락 페스티벌과 힙합 페스티벌은 말 그대로 락과 힙합 장르를 좋아하는 사람들을 위한 페스티벌인데요. 두 페스티벌 모두 본교 중앙동아리 공연뿐 아니라 다양한 가수들의 공연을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치맥 페스티벌은 치킨과 맥주를 사랑하는 사람들이라면 모두 즐길 수 있는데요.
치킨 시켜라, 쿠폰 모아라, 이젠 치킨 타임.
치맥 페스티벌에서는 치맥 축제에서는 절대 빠질 수 없는 치킨과 주류 부스들로 가득해 다양한 치킨들을 즐길 수 있습니다. 락 페스티벌과 힙합 페스티벌, 그리고 치맥 페스티벌 모두 다 참여해보고 싶을 정도로 기대가 되네요.
그럼요, 당연하죠, 네네 치킨.
그럼요, 당연하죠, 네네 치킨.
그럼요. 아, 왜 한 번밖에 안 하는데.
두 번 해? 두 번? 알았어, 다시 두 번. 시, 시, 시작.
그럼요, 당연하죠, 네네 치킨.
그럼요, 당연하죠, 네네 치킨.
그럼요, 당연하죠, 네네 치킨.
그럼요, 당연하죠, 네네 치킨.
사줘.
하, 노답.
마지막으로 영남대학교 재밌는 행사 일 위. 천마가요제와 대동제. 영남대학교에서 절대 빠질 수 없는 유명한 행사, 바로 천마가요제와 대동제. 대동제는 영남대학교의 대학축제로 삼 일간 진행된다고 합니다. 대동제는 각 과별로 주막과 행사를 준비해서 넓은 영남대학교 캠퍼스에서 다양한 볼거리, 먹거리를 즐길 수 있답니다. 그리고 축제하면 절대 빠질 수 없는 축하 공연. 영남대학교 대동제는 삼 일 내내 유명한 연예인들이 오기로 유명하답니다.
너무 좋다. 딱 좋다.
그리고 천마가요제는 대동제 마지막 날에 하는 행사로 자신의 노래 실력을 뽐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빵빵한 상금으로 천마가요제를 노리는 사람들이 많다고 하네요.
오늘따라 왠지 기분 좋은데.
학우 여러분, 오늘의 영순이가 학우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나요?
영순이의 순위들은 작가의 주관적인 생각일 뿐이니 공감되지 않더라도 재미를 위주로 감상해주세요.
다음에는 더욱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매일 밤 난 이불 속을 헤매네.
이 시간 제작의 본방송국 보도부였습니다. 애청해주신 학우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도 난 그대 몇 마디가 듣고 싶어서 난 Hello hello 잊지 마요 여보세요. 한번 용기를 내볼게요. 오늘도 난 그대의 몇 마디가 듣고 싶어서.